최근 외국의 연구 결과가 화제입니다. 연구의 제목은 무취로 태어나는 한국인에 대한 연구. 부제는 불쾌한 땀 채취 없이 태어나는 한국인의 유전자입니다. 추운 겨울에도 많은 외국인들은 땀에 젖은 겨드랑이에서 나는 채취에 대해 걱정하고 있죠. 외국에서는 필수 생활용품이 겨드랑이 냄새를 없애주는 데오드란트이기도 하죠. 그러나 한국인들은 다른 인종보다 땀을 적게 흘리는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전자로 인해 한국인들은 채취가 거의 없으며 채취가 나는 인구가 전체의 1%가 채 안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영국 잉글랜드 브리스톨 대학의 연구진은 한국 인구의 단 0.006%만이 땀 채취로 인한 냄새 문제의 주요 원인인 ABC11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예일대학교에서 설계한 유전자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했고, 연구진은 한국인이 무취 유전인자 소지의 비율이 세계에서 제일 낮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과학뉴스 전문 웹사이트인 라이브 사이언스의 ABC11 유전자에 대한 논문을 발표한 브리스톨 대학의 유전병리학자 이안 데이는 ABC11 유전자는 기본적으로 겨드랑이 냄새의 유발 여부를 결정하는 단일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그와 더불어 한국인의 유전자는 축복받은 유전자이다 라는 찬사를 보냈는데요. 이 연구에 따르면 유럽인의 98%가 냄새가 나는 반면 99.9994%의 한국인이 암내가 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제 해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룸메는 한국인인데 땀에 흠뻑 젖었을 때 아무 냄새도 맡을 수 없다는 게 웃기더라고. 근데 심지어 그가 10시간의 육체노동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았지. 데오도란트도 쓰지 않거든. 너무 부럽더라. 내 와이프는 한국인인데 나쁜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 근데 나는 육체적으로 땀을 흘리거나 일을 하면 썩은 양파 냄새가 나. 한국인의 유전자는 최고야. 아마 땀 냄새보다는 세탁 잘못해서 마르지 않은 옷에서 나는 냄새 같은 거 아닐까? 지하철에 있으면 냄새가 나는 사람 옆에 있는 거보다 더 끔찍한 것은 없지. 맞아, 세탁 문제일 수도 있지. 하지만 내가 한국에서 일했을 때 대다수의 한국인들이 매일매일 빨래를 하고 매일매일 샤워를 하더라고. 우린 이틀씩 안 씻는 게 대다수잖아. 나는 많은 한국 남자들과 데이트를 해봤는데 냄새가 안 났어요. 조금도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더운 여름날 암내가 나지 않는 것이 부러워. 유럽에선 여름에 엘리베이터를 타면 썩은 양파 냄새가 진동을 하잖아. 무더운 여름날 한국 지하철 속에 있으면 영국 런던 지하철보다 100배는 더 행복해. 김치의 영향도 있지 않을까?
한국인들 음식은 건강식이잖아. 난 갑자기 한국의 온라인 쇼핑에서 데오도란트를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했던 어느 외국 여자의 영상이 떠오르네. 데오드란트를 쓸 일이 없는 나라이니까 찾기 어렵겠지. 만약에 말야 한국인에게서 냄새가 난다면 아마 한 달 동안 샤워를 안 한 경우에는 그럴 거야. 난 그냥 한국인의 그 유전자가 질투나서 여기 주저앉아 버렸어. 한국인들이 양치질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어. 내가 대학에 다니는 동안 그 엄청난 강의 시간 동안 매시간 휴식을 취했고 화장실에는 항상 10분 휴식 시간에 양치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냥 대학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내 남자 동생은 직장 문화에서도 같다는 걸 알았어. 한국인은 냄새도 안 나면서 깔끔하기까지 해. 한국인들은 하루에 3번 양치질을 하는데 난 치실을 사용하는 문화가 이곳에서는 아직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미국에서 하루 3번 양치질은 흔하지 않다고. 한국인들과 같이 일을 합니다. 몸냄새는 없을지 몰라도 지난밤의 술 냄새는 있습니다. 한국에 사는 미국인인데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신기하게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유전적으로 그런 체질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태어날 자식이 한국인 남편의 유전자를 받았으면 좋겠어. 난 한국에선 살 수 없을 거야. 난 나의 냄새를 너무도 잘 알고 있거든. 너네는 놀랐겠다. 한국에서 데오드란트는 널리 이용되지 않아. 대부분 여름에도 그저 쌓여있기만 하지. 많은 사람들은 그걸 절대 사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 한국에 살았을 때 가게에 들어가서 데오드란트나 땀억제제를 찾았는데 고생했었어. 한국에서는 3-5배 정도 더 비싸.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그걸 사용하지도 않고 말이야. 나의 가족은 몇 년째 한국에서 살고 있어. 우리가 처음 여기로 왔을 때 어떤 종류의 데오드란트나 땀 제거제를 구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 내가 괜찮은 제품을 찾을 때까지 난 한 가게에서만 파는 여성용 데오드란트를 썼었지. 그리고 진짜 거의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냄새가 나지 않는 거로 보여. 심지어 진짜 더운 날에도 김치 냄새를 제외하곤 냄새가 안 나. 나의 한국인 아내는 샤워 안 하고도 며칠을 보낼 수 있어. 냄새가 괜찮더라고. 나는 하루라도 샤워를 안 하면 큰일 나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신다면 더욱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